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귀한 말씀을 선한 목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좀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로 아시아에 있는 많은 나라들은 거의가 다 농작물을 많이 키우고 삶의 터전으로 알고 논과 밭을 중심으로 많은 곡식을 심고 때에 따라 추수를 하는 농작물을 재배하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농작물에 관한 이야기가 전래적으로 우리의 역사에 등장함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느 곡창 지역이 얼마나 많은 수확을 내서 풍년을 즐거워하며 같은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추수가 한창이라는 소식. 그런가 하면 왕에게 바치는 귀한 쌀이 잘 나는 경기 평야의 쌀이 풍년을 맞아 많은 동네에서 좋은 쌀을 많이 궁으로 들어갔다는 소문도 있으며, 역사적으로 특히 우리나라의 곡창은 온통 쌀 아니면 보리쌀로 우리의 역사에 쓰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천석지기, 만석지기 등 얼마나 많은 쌀을 얼마나 많이 수확했음을 알리는 숫자로 그들의 부를 추측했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고, 그리고 집안에 많은 종을 두며 살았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요? 이 아랍 쪽의 사람들은 유목업, livestock farming이라고 그래가지고 lamb, goat, camel, 그러니까 이 많은 숫자의 양과 염소 그리고 낙타를 교통수단으로 쓰면서 그들의 식량이 구하는 것이 바로 유목업에 대한 생활로 인한 것입니다.
가축의 수가 많으면 그 숫자로 개인의 부를 측정하기도 하고 얼마나 많은 종류의 가축을 보유하고 있는 것에 의해서 그들은 많은 일꾼을 자기 종으로 일을 시킴으로써 그들의 부를 축적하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문화나 그들의 삶을 이해하려면 그들의 살아가는 방식, 즉 그들의 역사나 전해져 오는 것들에 대해 먼저 알아야지만이 그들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들의 역사와 문화와 그들의 삶에 관한 관심을 갖고 알아야지만이 그들의 습성이나 매일 반복되는 삶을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귀한 말씀으로 갑니다. 여기에 지금 등장하는 오늘 귀한 말씀에는 요한복음인데 여기에 등장하는 것이 바로 양이라는, 우리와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돼요. 양이라는 것을 얼마나 많이 키우는지. 염소는 아마 우리가 좀 키우니까 좀 하지만은 그게 이제 조금 양하고 비유가 되는 것인데, 그 사람들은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아랍 사람들은 뭐 양이 몇천 마리에 뭐 염소가 얼마고 또 뭐 낙타가 얼마다 해가지고 그것으로 그들의 삶이 먹고 사는 것이 그렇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쌀, 보리쌀 이런 걸로 되어 있지만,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8절의 말씀에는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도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니 이리가 양을 늑탈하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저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이를 내게서 빼앗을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의 귀한 말씀 중에 7절에서 8절은 내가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 지금 성경에서 나오는 문을 표현하고자 할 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유목업을 하는 민족임을 알고 그들이 양을 지키기 위해 울타리를 만들어요. 울타리를 만들고 거기에 문을 달아놓고 양무리를 그 속에 가두고 두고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양들이 밖에 가서 떼에 가서 저 잔디나 뭐 하여튼 그런 걸 풀을 먹습니다. 먹고 나면은 그 이제 저녁쯤 되면 다 데리고 와요. 그 문으로 지나갈 때 숫자를 셉니다. 아, 2,000마리 그럼 딱 들어가면 이제 하나도 잊어버린 양이 없어요. 그렇게 이 사람 그 목자들이 그렇게 숫자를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고 나갈 때 숫자가 몇 명이 정확하게 몇 마리가 들어갔는지 나가는지를 알고서 혹시 하나라도 잊어버리면 가서 찾아와야 되니까, 목자들도 밖에 나가서 풀을 먹이고 그럴 때는 저쪽에 가 있다가 그래도 혹시나 조그만 어린 양이 어디 딴 데 가서 빠졌을지도 뭐 웅덩이에 빠졌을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컨트롤을 하는 것이 이 양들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강조하시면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너희에게 말하는 나는 양의 문이라. 근데 문이라고 하는 이 문 자체가 하는 역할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문 열고 나가고 뭐 이것만이 아니에요. 양이 들어가고 나가는 그거를 숫자를 계수하지만은 또 때에 따라서는 다른 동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경계할 수 있도록 문을 닫는 것, 그리고 양을 지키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절도라는 말은 다른 말로는 도둑이라는 얘기입니다. 조용히 와서 물건을 훔쳐가는 것. 한국의 가정에 도둑들이 많이 들죠. 그래서 잠자는 사이에 뭐 물건을 훔쳐갔다는 등 뭐 이렇게 말들이 많으신데 그것이 바로 절도고 도둑입니다. 그런데 강도니, 여기서 강도라는 것은 남의 물건을 폭력을 써서 공갈 협박해서 돈이나 물건을 억지로 빼앗아가는 것. 제가 여기서는 그 강도라 그러면은 이제 쉽게 예를 들자면은 남의 목걸이를 이렇게 딱 걸어서 탁 채가는 것. 요건 지금 걸려 있는 건 그걸 직접 이렇게 끊어가는 거예요. 요런 것이 어떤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가져가는 것, 이걸 갖다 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나 물건 억지로 빼앗아가는 그런 짓을 한 사람을 강도라고 우리가 말하죠. 그렇게 나쁜 짓을 하니 양들이 그 목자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들어가며 나가면서 풀을 얻어 먹어요. 그래서 이제 목자들이 우선 방사해서 기릅니다. 막 나가서 풀도 하지만 가끔 어떨 때는 그냥 풀을 또 갖다 줘야 돼요. 그래서 들락달락 하면서 먹을 수 있게끔. 도적이 들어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라는 것뿐이요. 이 세 가지가 도적이 하는 짓입니다. 도적이 들어와서 도둑질을 해요. 그리고 죽입니다. 그리고 멸망시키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자, 내가 문이니 나로 인하여 문을 들어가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를 통해서 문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문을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고, 이 꼴은 풀이나 양이나 염소나 혹은 낙타에게 주는 풀로서 지키고 있는 문을 들어가고 혹은 나갈 때 풀을 얻는다.
아멘. 아멘.
즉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도적이 오는 것은 첫째, 도적질을 하기 때문에, 둘째는 죽여요. 그리고 셋째는 멸망을 시키는 것뿐이란 말입니다. 남의 것을 훔치기 위해서 들어오고 그런 과정에서 사람을 죽이고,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패턴을 멸망시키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우리의 영을 도둑질하는 것이며 우리의 영을 죽이며 우리를 멸망시키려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목자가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있어야지만이 우리의 영이 살아날 것이고 구원을 받을 것이고 도적질 당하지 않고 죽음을 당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이 악하고 더럽고 축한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우리의 영혼을 탐내고 사냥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11절에는 나는 선한 목자라.
아멘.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이 유목민들은 자기의 양을 위해서 이 긴 나무 막대기나 이런 걸 가지고 다녀요. 그게 하나의 무기입니다. 이렇게 뭐 좀 나이 먹어서 이렇게 좀 지팡이식으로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고, 이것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리나 다른 종류의 악한 동물들이 양을 살해하기 위해서 엿봅니다. 그리고 있다가 주인이 안 보는 사이에 몰래 가서 막 양들 살살살살 기어가서 양을 탐하려고 해요. 왜? 먹으려고, 먹잇감으로 덤빌 때. 그럴 때 목자가 그 지팡이를 들고서 이 악한 이리들과 싸워야 됩니다.
아멘.
근데 이리가 한 마리만 오면은 대충 뭐 돌로 던지든지 뭐 이렇게 해서도 하는데, 이게 얘네들이 무리로 다녀요. 이리나 늑대가. 그래서 이 긴 막대기를 사용해서 그 약한 동물, 양이죠. 양은 눈도 잘 안 보인답니다. 그게. 그래가지고 뭐 대충 무리 소리를 듣고서 뭐 이렇게 같이 몰려다니는 것 같은데, 그러기 때문에 많은 무리들의 그 이리나 이런 것이 올 때는 목자가 뛰어들어서 진짜 사느냐 죽느냐 해서 그것들을 다 쫓아내야 돼요. 우리가 가끔은 이런 National Geographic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 늑대나 이리들이 몰려다니면서 사냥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굉장히 아주 큰 동물이라도 이게 한 뭐 열댓 마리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사방에서 이러면은 큰 동물도 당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목자가 그거를 감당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긴 막대기 이런 걸 쥐고 있다가 내 양한테 덤비니까 내 양을 지켜야 되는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목숨까지도 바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지금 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이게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목자라고 해서 그냥 뭐 빈들에 다니면서 뭐 우리가 어떨 때는 뭐 꿈꾸시 비슷하게 뭐 저 푸른 초원 위에 목자가 탁 막대기 들고 뭐 이렇게 사진 찍고 뭐 이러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한번 덤비는 동물한테는 그걸 쫓아내고 내 양을 보호해야 하는 것이 바로 목자의 임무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숨을 버리는 각오가 있어야지만이 이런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 13절에는 삯꾼은 목자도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아멘.
왜? 싸울 필요가 없어요. 난 돈 받고 일하니까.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리가 양을 늑탈하고 또 해치기 때문에 달아난 것은 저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아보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깐 받고 돈 몇 푼 받고서 그냥 양 뭐 보라 그러니까 보는 거지만은 늑대는 이리 한꺼번에 우 몰려오면 자기도 죽기 싫어요. 그래서 도망을 간다는 겁니다. 왜? 자기 양도 자기 것도 아니야. 그냥 도망가버리면 끝이야. 왜? 주인이 나중에 와서 그 사람 찾으면 그 사람 돈 줘서 일을 시켰으니까 그 사람 벌써 가버렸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주인만 골치 아픈 거예요. 선한 목자를 두었었으면은 내 양을 내가 지키듯이 지켜서 싸우고 동물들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이리나 늑대 같은 것이 항상 덤비는 거예요. 왜? 먹고 죽이려고. 우리의 영을 사냥하듯이 이 공중권세 잡은 자들 같이 이 이리나 늑대는 똑같이 행동을 우리의 영혼을 늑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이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동물을 보면 이 삯꾼은 그냥 대충 해서 도망갑니다. 그러나 주인은 아니면은 선한 목자, 진짜 양을 위해서 지키고자 하고 그들의 생명을, 진짜 영혼을 진짜 귀하게 느끼시는 목자라면은 그들을 위해서 싸우고 그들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14절에서 16절에는 나는 선한 목자라.
아멘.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알다시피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아멘.
자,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도 또 있어요. 지금 길거리에서 방황하고 있는 양들이 많아요. 그 양들도 여기에 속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예수님은 다른 데도 또 있어요. 여기만이 아니고 다른 양들이 많아요. 그 양들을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 안에 있으리라.
아멘.
자, 이렇게 귀한 말씀을 우리만이 아니고 저 밖에서 헤매고 다니는 귀한 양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 그들은 잘못하면은 공중권세 잡은 이 더럽고 추악한 마귀 사탄들이 지금 그들의 영혼을 사냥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한테 가서 우리 예수님이 지키시기 위해서 그 사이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면서 그들을 전도해서 주님 앞에 데리고 나오는 것이 우리는 또 거기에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17절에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한 것은 예수님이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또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분이 얼마만큼 파워가 있는지는 우리가 알다시피 18절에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린다고 했어요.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파워풀하신지 내가 버릴 권세도 있어요.
아멘.
그렇지만 다시 찾을 권세도 있어. 이거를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받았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아멘.
이 권세를 누가 빼앗겠습니까? 바로 그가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아무도 빼앗지 못하고 예수님 자신이 버리거나 다시 얻을 권세가 있으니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고 이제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선한 목자 되시며 우리를 위해 악한 것들로부터 보호해 주시며 본인의 양의 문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을 통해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들어가고 나면은 귀한 꼴을 얻는 우리 귀한 예수기쁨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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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